자, 스톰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조일공주님 반갑습니다. 아, 씨씨에스가 양자 컴퓨터 산업 진출한다고요? <laughs> 대단하다, 진짜 대단해. 자, 일단 스톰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그 우리 킹스타님이 스톰테크 한번 진입해도 괜찮을까요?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어, 일단 저는 좀 괜찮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마지막 도전인 리드코프도 이거 끝나고 봐드릴게요. 자, 저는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자, 일단 우리가 항상 신규 상장주에 대한 패턴, 자, 기울기가 여러분들 점차 감소하고 있는 게 보이십니까? 하락을 했던 그 주가가 점점 평행선을 찾아가면서 올라오고 있단 말이지. 자, 그런가 동시에 거래량의 등장. 그러면은 이 구간은 단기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항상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 명심해야 되는 게 뭡니까? 차트를 보는 이유는 뭐다? 알아도 쳐주세요, 여러분들. 알아도 채팅을 꼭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거다, 어, 이거다. 이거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일 순위가 돼야 된다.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우리 콩반장님이 어, 명쾌한 해답 감사합니다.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면 절대로 차트 분석을 성공해낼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파동 카운팅이고 뭐고 세력의 의도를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자, 지금 보시면은 스톰테크는 이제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데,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이 구간이 지금 거래량이 등장을 하면서 앞전에 매집봉 세워놓고 지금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는 과정이죠. 자, 그러면은 파동은 지금 아직 명확하게 나온 거는 없습니다. 자, 지금 유추할 수 있는 건 여기 에이비씨 파동, 그리고 조정 줬고 A, B, 이제 C를 그리고 있는 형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 파동이 완벽하게 다 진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명확한 분석은 어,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, 지금 중요한 건 뭐다? 지지와 저항이라는 거예요. 지지와 저항. 자, 여기 이 자리 툴바 좀 쓸게요. 자, 지금 이 자리 이전에 찍었던 이 고가의 라인 이제 매집봉, 그리고 앞전에 매, 매물이 쌓여있는 이 구간을 돌파를 해줬단 말이야. 자, 여기 강한 저항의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크게 쏘아 올리면서 이때까지 가져오던 이 박스 구간에 보이시죠? 이 박스 구간, 이 박스 구간, 이 박스 구간을 이탈을 시키면서 강하게 들어올렸단 말이지. 거래량. 앞전에는 거래량이 뭐 예전에 봤을 때는 많았을 수도 있지만 현저히 부족했을 겁니다. 아마 이 앞전에 거래량 대비해서. 하지만 지금은 얘기가 달라지죠. 돌파주고 박스권에서 뚫어 올렸단 말이지. 자, 그러면 제가 첫 두서에 뭐라 했습니까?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여기 있던 이 박스 구간의 저항을 뚫어 올리면서 돈을 쓴 구간이란 말이야. 세력들이 돈을 넣은 구간이란 말이야. 여기는 당연히 매집이 돼 있는 거고, 여기서 돈을 써서 올렸단 말이지. 자, 그러면 개미들이 이런 데서 달라붙을 겁니다. 여기까지 순식간에 올렸을 거예요. 분명히 백 퍼센트입니다. 순식간에 올렸을 거고, 이 자리에서 개미들 붙이고 여기 있는 오래된 이제 홀더들 다 떨어내면서 조정을 주는데 여기는 지켜주고 있단 말이지. 맞죠? 이전에 찍었던 돈을 쓴 그 고점의 구간은 지켜주고 있단 말이지. 자, 그러면 세력은 여기서부터는 쓸어 담는 구간이라는 겁니다. 지금 스톰테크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어, 여쭤보셨겠지만 저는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지 않나, 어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지금 어, 여기를 이제 좀 횡보를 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지금 생각하는 어, 그림은 여기서 조금 아마 그림을 그릴 겁니다. 횡보를 하든지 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강력하게 쏘아 올리는, 그러면은 다음 매물대 구간은 이 구간이라는 거예요. 이 구간 육천 원대 라인, 여기 시가 레벨 걸리는 자리. 그러면은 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의 형태, 그리고 사, 오. 요 형태가 상당히 확률이 좀 높다. 그래서 저는 스톰테크는 매수하기 괜찮다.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밑에 만약에 빠지게 되면은 뭐 요런 구간 어, 삼천팔백 원이나 이런 데서 짧게 손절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저도 조금 사고 싶네요. 어. 그래서 저는 괜찮지 않나 좀 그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근데 변수는 존재를 합니다. 자, 우리가 이평선도 어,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죠? 어, 정배열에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생각하셔야 되고, 자, 이 구간을 만약에 이탈한다면 진짜 정리하셔야 되고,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겠죠. 그거 아니면은 들고 가시는 걸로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일부러 고의적으로 이탈시키는 경우도 있어요. 백 퍼센트 여기를 지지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요거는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관리방 오시면 저희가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주미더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, 오늘 저희 관리방은 셀리드 십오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. 어, 빨리 오시길 바라겠고, 여기 가족방은 무료 추천주방이거든요. 어, 오늘 무료 추천주도 오늘 K, <clears throat> 케이쓰리아이, 어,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 보이시죠? 오천오백칠십, 오천오백구십 원, 오늘 육천육백 원까지 슈팅 나오면서 또 무료 추천주도 수익 났습니다. 앞전에서도 수익 너무 많이 했어요. 아이씨티케이 오늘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후원도 보이시죠? 음, 요거 다 공개 추천주 받고 후원하신 겁니다. 종목 받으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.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